예, 어, 오늘 이제 하나 팀셰르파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실제 여러분들 거래하시면서 어, 기관 트레이더는 어떻게 거래하는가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 저희 회사 prop 어, 트레이딩 룸 한번 어, 가서 보시면서 실제 prop 어, 딜러들은 어, 기관 트레이더는 어떻게 거래하는지 한번 보시고 저희 멘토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시청자분들께서도 아무래도 이제 개인 투자자, 어, 즉 해외 선물 거래하시는데 이제 혼자 거래하는 분이 많으실 겁니다. 근데 아무래도 어, 이제 기관 트레이더는 어떻게 거래하지는 하는지에 대해서 많이 이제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 이제 기관 트레이더는 이제 무엇을 보고 거래하는지, 어떤 분위기인지 어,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이제 어렵게 어, 저희 회사 어, prop dealing room을 어, 이제 모시게 됐습니다.
그냥 오늘 여기서 기관 투자자들이 화면 구성 어떻게 해놓고 뭘 중점적으로 보고 계신지 이걸 좀 눈여겨서 좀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해외 선물 같은 경우는 특히 저희가 직접 대응할 수 없는 시간대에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작은 움직임을 포착하려고 하기보다는 뭐 해외 주요 지표나 어 관련된 어셋군들의 움직임들을 평소에 모니터링을 하면서 어 적당히 view taking을 갖고 천천히 움직이는 방향으로 천천히 포지션을 잡아나가는 방향으로 거래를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특히 일반 투자자 같은 경우는 이게 파생 상품이다 보니까 레버리지 효과도 있고 증거금에 대한 뭐 캐시 콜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위험하게 어 거래 빈도수를 올리는 것보다는 자신이 생각하는 방향으로 손절 라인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음 안전하게 view taking으로 들어가시는 게 좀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자, 이제 오늘 본격적으로, 어, 이제 하나 팀셰르파 오프라인 멘토링을 시작을 할 건데요. 트레이더의 매매하는 것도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좀 느낌이 있으실 것 같고, 어, 일단은 오늘 또 좀 그 소개해드릴 분이 있는데, 저희 이제 그 트레이딩 넘버 이 주차 주간 우승을 하신 저희 멘티님을, 어, 자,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회가 계속 진행되는 거고 상시 진행이 지금 삼 주차 우승자까지밖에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일 년 수수 무료의 그 행운을 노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제 우리도 그런 걸 기대하면서 제가 그 소정의 저희 멘토팀을 빛내주셔서 소정의 선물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매매는 원래 좀 많이 기다렸다가 이렇게 하는 매매인데 이번에 꼭 우승을 하고 싶어서 좀 무리하게 아주 단타 매매를 많이 했습니다. 여태까지 잘못된 그 매매 습관이나 이런 걸 좀 고치고 싶고 또 이번 계기를 통해서 정말 출중한 능력을 갖추신 그 멘토님들한테 계속해서 도움을 받기를 바랍니다. 예.
내가 지금 관심 있는 종목이나 아니면 내가 지금 매매하고 있는 종목이 과거에 이렇게도 움직였구나, 그러면 이와 비슷한 시황이 앞으로 나왔을 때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고, 내가 이런 부분들은 내가 대비를 하거나 혹은 매매 포인트로 잡아서 수익을 노려봐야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공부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자료를 좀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뭐 해외 선물 매매하다가 보면 항상 예상치 못한, 못했던 갑작스러운 변동성이 좀 흔들리지 않고, 그 다음에 뭐 매매 중인 과거 시황별 움직임도 좀 체크해 보시면서 시장 대응을 하신다면 지금보다도 조금 더 안정적인 매매를 하실 수 있을까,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종목별 특징이 계절적인 특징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천연가스는 여름에 별로 재미없어요. 겨울 들어가는 초입부터가 이제 천연가스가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는 때인데, 이천십사 년 초반에 일월 달에 온도가 마이너스 십육 도, 이십 도, 이십사 도예요. 어마어마하게 추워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확실히 좀 떨어지는 게 보인다 그러면 어, 천연가스는 매도로 접근하기보다 매수로 봐야겠구나. 이런 걸 매매 포인트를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걸 좀 보시면서. 자, 이게 이 차트인데요. 이천십사 년 일월에서 이월, 삼월로 넘어갈 때 차트가 제가 이게 지금 보면 주봉인데 어마어마하게 움직였어요. 이날. 어떤 식으로 움직였냐면, 지금 그 당시에도 뭐 한 계약에 한 증거금이 한 이천만 원 정도, 아, 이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됐어요. 천연가스가. 근데 하루에 움직임이 천만 원이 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저가에 들어가서 고가에 그냥 하루에만 털어도 그냥 다섯 바퀴가 돈 거예요. 증거금에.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구간이고, 반대로 거꾸로 잡았으면 손실이 순식간에 나올 수 있는. 지금은 이제 십일월에서 십이월로 넘어가는데 본격적으로 이제 시세가, 이때도 시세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고, 일월, 십이월부터 조금 움직이기 시작해서 일월, 이월, 삼월에 급격하게 움직였으니까 미국 내 겨울 날씨 천연가스 만약 종목 관심이 있으시면 같이 좀 체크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지금 천연가스가 올겨울에 굉장히 날씨가 춥고 눈도 많이 내려온다 그러면 상방으로 보시는 게 굉장히 유리하겠죠. 그런 부분들 체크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해외 선물 매매하실 때 원칙을 좀 세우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초반에는 원칙을 세우고 매매하시다가도 이제 본인의 원칙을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좀 변경하시는 게 굉장히 많아서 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삼 개년도 해외 선물, 해외 선물 옵션 거래량 추이라고 해서 지금 최근에 저희 회사도 마찬가지고 이제 해외 옵션을 좀 런칭을 했는데, 해외 옵션을 증권사에 런칭을 하면서 일반 투자자분들이 좀 매매할 수 있게 좀 열리면서 이 옵션에 대한 그 거래량도 좀 증가되고 있고, 이제 옵션을 좀 활용하신다고 하면은 거래량, 거래 증거금이 좀 저렴한데, 저렴한 데에 있어서 좀 상품의 그런 전략을 좀 가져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현재 Crude oil 가격이 지금 오십오 불에서 육십오 불 사이에 무조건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양매도 쳐서 이 구간에 있는 그런 스프레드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전략을 구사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좀 위험도가 낮고 이제 선물 매매하시는 분들은 좀 이제 시, 시장이 재미없을 수가 있는데 어느 정도 전략을 짜서 좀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옵션 전략도 가능하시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국내 투자자분들이 좀 거래량도 많아지고 관심도 많아지면서 이런 옵션 거래들이 좀 증가하는 추세다라고 안내를 드리고요. 보시면 이제 손익 통계치에서 올해 칠월부터 시월까지 총 사 개월짜리 손익 통계치를 드렸어요. 이 계약당 이익 금액이랑 계약당 손실 금액을 보시면 계약당 이익 금액이 손실 금액보다 더 작아요. 다 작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매매를 좀 되새겨 보면 몇 불씩 이익 보고 몇 불 손실 받는지에 대한 내용을 좀 통계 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투자의 기본 원칙이라고 하는 게 이익은 길게 가고 손실을 짧게 청산하고 요렇게, 요걸 기본으로 하셔야 수익이 좀 커지는 그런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이 원칙을 좀 대부분 못, 못 지키시고 저도 못 지켰다는 그런 점이 있어서 이걸 어떻게 하면 잘 지킬 수 있을까 그런 거에 대한 고민부터 시작했던 그런, 어, 자료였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좀 저희가 멘토링을 잘 해서 좀 저희를 멘토로, 멘토로 지명, 그 지정하신 분들이 좀 우승할 수 있는 그런, 어, 대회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그 사실 그런 우승보다도 이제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고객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는 게 일단 제 목표입니다.